저 멀리 자리돔 무리가 베이트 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베이트 볼은 작은 물고기들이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낸 생존 전략인데요. 주변에 뭔가 위협이 감지된 걸까요? 갑자기 무리가 흩어집니다. 포식자의 정체는 부시리였습니다. 순식간에 무리를 헤집고 지나가며 공격합니다. 하지만 혼란 속에서도 살아남은 자리돔들은 다시 뭉쳐 베이트 볼을 만들어냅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동쪽 끝 외로운 섬 울릉도입니다. 울릉도의 육상 지형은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름다운 섬입니다. 그렇다면 울릉도의 수중 세계는 어떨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 울릉도는 아주 오래전 화산활동으로 만들어진 섬입니다. 바닷속에도 어마어마한 크기의 바위들이 곳곳에 잠들어 있습니다. 울릉도 다이빙의 첫 번째 매력은 바로 이 수중 지형입니다. 거대한 바위를 지나면 마치 우주에 온 듯한 신비로운 느낌이 들 거예요. 울릉도 바닷속에는 산호가 없습니다. 겨울철 수온이 낮고 파도가 거세기 때문에 산호가 자라기엔 환경이 까다롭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 대신 다양한 해초들이 바닷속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해초 사이를 누비며 살아가는 물고기들을 보고 있으면 산호가 없어도 이 바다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울릉도는 참 맛있는 바다 같죠? 제가 울릉도 촬영을 하면서 바다 위아래 모든 지형을 공유해 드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촬영 초반 관음도 앞바다에서 드론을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선장님께서 레이더로 확인해 주신 결과 수심 사십이 미터 지점에 빠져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 마지막 다이빙이나 생각하고 드론을 건지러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버블탱크의 건우 강사님과 현포 다이빙 강사님께서 대신 들어가 주신다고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과연 드론을 찾을 수 있을까요?
와! 와! 나는 네가 부르르 설 때다 내 개대충 시켰다. 와!
이번 여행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아 아쉬움도 있었지만 어쩌면 울릉도가 다시 오라고 손짓한 게 아닐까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울릉도를 찾아 이 아름다운 섬의 진짜 매력을 제대로 담아보려고 합니다.